자, 어떤 사고일까요? 가겠습니다. 여기서 자, 여기서 음악 소리 나오면서요. 자, 여기서 제 목소리 덮는 수밖에 없죠. 차가 조금씩 움직이나요? 어, 어이, 엥? 사람이 내려요. 어, 어떻게 된 거예요? 다시. 자, 다시. 차가 슬슬 움직이죠? 언제부터 움직이나요? 처음에는 여기 있었어요. 여기 있었는데 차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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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움직이더니 움직이더니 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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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럭 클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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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뭔가요? 차가 움직였어요. 어떻게 됐냐면요, 이분이 이렇게 올리셨어요. 제가 그래서 몇 가지를 확인하려고 그랬는데 답이 아직 없는데요. 자, 경, 제가 조금 실수로요. 뭐라고 되냐면 이렇게 됐어요. 신호대기중 안전거리 미확보, 브레이크가 풀렸대요. 앞택시 박았대요. 그런데 신호대기중 브레이크가 풀렸대요. 그래서 앞택시 박았대요. 택시기사와 승객 전부 다 네 명 타고 있었나 봐요. 다섯 명 대인 접수했대요. 백 대 빵이죠. 일단 백 대 빵인데. 와, 이거요. 네, 제가 실수했어요. 근데 다, 다섯 명, 다섯 명 다쳤어. 대인, 대인 접수해야 되는데요. 이런 걸로 대인 접수. 와, 정말 매정하네요. 마디모 신청하라고 하는데요. 어떻습니까? 그래서 제가 뭐라고 여쭤봤냐면 이렇게 여쭤봤어요. 택시에 타고 있던 사람들, 남성, 여성, 몇 살 정도? 뭐 하는 사람들? 입원한 사람도 있나요? 통원치료 몇 번씩 받았다고 하던가요? 대인 합의 끝났나요? 아직도 치료 중인가요? 경찰에 접수됐나요? <laughs> 그리고 발로 브레이크 발, 발로 브레이크 밟지 않고 사이드 브레이크 당기고 서 있다가 이렇게 풀리면서 앞차를 부딪힌 건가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 답변이 없으신데, 여하튼 간에 브레이크 발, 발을 밟고 있었으면 저런 사고 안 났죠. 근데 아마 차를 세워놓고 잠깐 N으로 놓고 사이드를 채워놨었나 봐요. 근데 잘 풀리면서 <laughs> 앞에 차를 아주 천천히, 이보다 더 천천히 할 수는 없다. 이보다 어떻게 더 천천히, 이보다 더 천천히 어떻게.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음악 소리와 함께, 아싸. 자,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렇게 들어가서, 자, 앞차 뒤에 서서, 앞차 뒤에 서고, 자, 이때 아직까지는 안 움직이고 있어요. 네, 안 움직이고 있는데, 슬그머니 가까워집니다. 가까워지더니, 가까워지더니, 컬럭. 아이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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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러니까 앞에서, 핵, 이제 부딪힌 거 알았어요. 네, 앞에서 차에서 사람이 내립니다. 그러니까 깜짝 놀라서, 일, 다섯 명 다 다칠 수 있다. 이, 일부는 혹시 경미하게 다칠 수도 있겠지만, 다섯 명이 뭐 다섯 명 모두 다 모두 다쳤다는 것에 다쳤다? 다섯 명 다 다쳤다는 것은 가짜다. 가짜다. 에 손모가지 간다. 어떻습니까? 다섯 명이 다 다쳤다는 건 가짜다에 손목 건다. 백표 시작! 손모가지 건다. 다섯 명이 다 다쳤다? 저걸로 다섯 명 다 다칠 수 있다. 저는 항상 네, 다칠 수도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경미한 사고지만. 왜냐하면은 예상치 못한 사이에 툭 하면은 다칠 수도 있어요. 또는 고개를 살짝 돌려서 뭘 이렇게 집으려고 하는데 툭 하면 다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다섯 명이 다 다쳤다? 많은 분들이 손모가지 거셨는데 이거 어떡한데요? 저 책임 못 져요. <laughs> 여러분들의 <laughs> 손, 목, 목, 모가지, 손목, 손모가지, 발목, 발모가지. 아, 손목 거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다칠 수, 다섯 명이 다 다친 것, 다섯 명이 다 다쳤다는 건 그건 아니다. 팔십팔 퍼센트. 지금요, 살짝 데이는 정도 아닌가요? 다시 한번 보세요. 차가 속도가 어떻게 되나요? 지금 요만큼 보이죠? 요만큼 보이던 게 점점 더 가까워지는 겁니다. 그럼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한 일 미터 정도는 움직이겠네, 일 미터. 왜냐하면 눈에 보이는 것보다, 눈에 보이는 것보다 적어도 일 미터 정도는, 한 일 미터 정도 움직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일 미터 정도. 일 미터인지 더 좁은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보세요.
네. 일 미터로 움직였을까 안, 안 움직였을까 뭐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슬그머니. 제가 왜 남녀 성인 여부를 궁금했냐면요. 만일 저 사고로 성인 다섯 명이 다 다쳤다? 이거는 상식에 어긋나죠. 저는 가벼운 사고로 사람이 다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근데 다섯 명이 다 다쳤다? 이거는 뒤에서 가볍게 콩 해서 처음엔 뭔지도 모르게 뭐야? 그랬을 거예요. 저는 마디모를 비과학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럴 때, 이럴 때는 마디모가 보조적으로 쓰이는 거예요. 어떻게? 아니 이거 갖고 왜 다치지? 왜 다섯 명이 다 다치지? 게다가 뒤에 세 사람이 같이 타고 있으면 이렇게 딱 저 몸이 대이잖아요. 몸이 대이면 딱 이렇게 서로 뭐라 그럴까요? 안정감이 있었는데 근데 왜 다치지? 물론 저게 경찰에 마디모 하려면 경찰에 접수를 해야 돼요. 경찰에 접수되면은 재수 없으면은 안전운전 불이행 십 점, 다섯 명 오 점, 오 점, 오 점, 오 점 하면은 그럼 이십오 점, 벌점 삼십오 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위험 부담이 있어요. 그런 위험 부담을 안고서라도 과연 경찰에 내가 직접 접수해서 마디모 해달라고 그럴 것이냐. 그건 본인의 선택이에요. 하지만 저는 이런 사고 한 명 정도나 두 명 정도는 아주 경미하게 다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이거 갖고 다섯 명이 다쳤다? 저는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이런 건 이런 건 법원에 가더라도 저건 이거 저 뭐 이걸 갖고 어떻게 다쳤다 그래? 민사적으로 인정 안 될 것 같아요. 형사적으로도 이럴 때 이거 누가 보더라도 이거 다칠 수 없는데 이걸 갖고 다쳤다? 다섯 명이 다 다쳤다? 이럴 때 마디모를 해서 아 이런 경우는 진짜 가다가 콩인데 근데 이거 다쳤다고 할 수 있겠느냐? 이럴 때 보충적으로 객관적으로 볼 때 지나가는 사람 열 명한테 물어보더라도 저걸로 다섯 명이 다 다쳤다? 그건 납득이 안 가는데? 그럴 때 국과수의 마디모 분석서, 실제로 마디모 안 합니다만은 그것이 보충적으로 이럴 때는 쓸 수 있는 겁니다. 다섯 명 다 다쳤다는 것은 가짜다. 여기에 손모가지 건다. 팔십팔 퍼센트. 저거요. 실제로 다치지 않았는데 괜히 옆에서 누가 병원 간다니 같이 편승해서 이 병원 가면 그래도 한, 그래도 한 돈 백만 원 받아. 가자 병원에. 자칫 잘못하면 보험 사기로 엄청나게 처벌받을 수도 있습니다. 괜히 친구가 병원 간다니까 야, 너도 가. 가면은 최소한 칠십만 원 줘. 이 주만 나오면 칠십만 원부터 시작하잖아. 어떤 애는 백오십만 원 받았어. 이거 우리 백만 원씩 받을 수 있어. 자, 우리 여행 갈까? 그랬다가는 나중에 보험 사기 전과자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일부는 다칠 수도 있어요. 근데 옆에가 병원 가니까 나도 간다? 그러다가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이번 사고로 다쳤다는 거, 아, 다섯, 다섯 명이 다 다쳤다는 건 여러분들은 납득이 가시나요?